안녕하세요. 청운학원 이근재 강사입니다. 자, 우리 이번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회 고졸 검정고시 수학 한번 경향 알아보도록 하죠. 자, 적중률 백 퍼센트. 자, 우리 요번 시험의 난이도는 한 중정도로 판단이 됩니다. 고졸 수학은 이제 다항식 네 문제, 방정식과 부등식 여섯 문제, 도형의 방정식 넷, 집합과 명제 둘, 함수 둘, 경우의 수 두 문제로 이젠 거의 틀이 잡힌 거예요. 어, 이제 몇 번 출제되다 보니까 아, 요렇게 틀을 잡아서 문제를 출제하겠다라고 또 다시 확인시켜주는 어, 회차였어요. 그러니까 다음 회차에서도 여기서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기존 기출문제에선 아, 여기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러면 그 부분을 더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다항식에서는 삼 차식의 인수분해 공식이 계속 출제되고 있고 경우의 수에서는 순열과 조합의 개념이 정확해야 풀어낼 수 있는 문제였어요. 보통 이 차 방정식까지만 자주 나오다가 이젠 삼 차식 이런 고차식들이 약간씩 더 출제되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기출문제 풀이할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거를 막 공식을 다 외워서 푼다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더 쉽게 풀 수 있는 다른 길을 제가 설명드리면 그거를 잘 캐치해서 공부하신다면 조금 더 쉽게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기본 개념을 정확히 숙지하고요. 빈출문제, 자주 출제되는 문제를 꾸준히 연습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로 낼 수 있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요, 어, 가장 많은 부분은 역시 방정식과 부등식 부분이죠. 우리들이 이제 계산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어, 기본, 기본 개념 원리를 정확히 이해한다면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겠지만 이제 방정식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 부등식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아예 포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 포기하기엔 좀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각 분야 고르게 좀 공부를 해 주시고요. 분포도를 보니까 네, 평균적으로 항상 방정식과 부등식은 자주 출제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 봤고요. 지금 이 밑에 어, 왜 이건 영 문제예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교육과정들이 바뀌면서 더 이상 출제되지 않는 부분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아주 예전에 교육과정이 바뀌기 전에는 출제가 되었었는데 이제 그게 출제가 되지 않고 이렇게 예전에는 영이었는데 새로 생긴 것들 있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시험에 안 나왔었는데 이제부터 시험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혹시 아주 예전에 기출문제를 보면서 공부하실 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제외하고 공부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학원의 검정고시 교재랑 비교해보면 문제 유형이 일치하고 네, 이런 것들 나오는 걸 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재와 함께 같이 기출문제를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낼 수 있는 그런 시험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